한 주간 발생한 뉴스를 재정리해보는 시간입니다. 지난 한 주 동안 주요 이슈는 뭐가 있었는지 이상원 뉴스민 기자를 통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화상으로 연결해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뉴스민 이상원 기자입니다.
네, 우선 지난 한 주 동안 발생한 주요 이슈부터 종합해 주시죠.
네, 홍준표 대구시장이 전임 시장이 추진하던 취수원 다변화 정책을 사실상 폐기하고 안동댐으로 취수원을 이전하는 사업을 본격 추진하기 시작했다는 소식 전해드리고요.
네.
대구 신청사 건립기금 폐지 문제를 두고 달서구의원과 시의원들이 반발하고 있다는 뉴스도 짚어봅니다. 끝으로 의성군이 지방소멸기금 210억 원을 지원받아 지방소멸 위기 대응에 나선다는 소식도 살펴봅니다.
대구 취수원 문제부터 살펴볼까요? 대구시는 구미 해평으로 취수원을 다변화하는 정책을 추진 중이었는데 이 정책이 폐기 수순에 들어갔죠.
네, 오랜 논의 끝에 지난 4월 대구시와 구미시, 환경부 등이 참여해 대구시 취수원을 다변화하는 방안을 담아 체결한 협약이 새 시장 집권 한 달여 만에 파기 수순에 들어갔습니다. 16일 오전 홍준표 시장은 더 이상 물 문제로 구미시장과 협의할 것도 논의할 것도 없다고 못 박고 나섰고, 같은 날 대구시는 구미시에 대구시민 건강권 확보를 위한 협조 요청을 하면서 구미공단 오폐수 대응 강화를 주문했습니다. 대구시는 일련의 조치가 지난 4월 체결한 협약을 사실상 파기하는 조치라고 밝혔습니다. 대구시는 지난 17일에는 환경부를 포함해 협약 체결 기관 5곳에 협약 해지를 통보하는 공문을 보내기도 했습니다.
네, 구미로 다변화하지 않으면은 홍준표 대구시장은 이 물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생각이죠?
네, 대구시는 협약 해지와 함께 안동댐에서 직접 물을 취수하는 이른바 맑은 물 하이웨이 정책을 본격 추진하고 있습니다. 홍준표 시장의 선거 공약이기도 했던 맑은 물 하이웨이 정책은 이름에서 확인되듯 거대한 물길, 물고속도로를 구축하는 사업입니다. 영주댐에서 안동댐을 경유해 운문댐까지 약 147km 도수관로를 구축해 낙동강 상류의 댐물을 직접 공급받겠다는 것입니다. 홍 시장은 이 문제를 논의하기 위해 지난 11일 대구시청에서 권기창 안동시장과 간담회를 진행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안동댐으로 취수원을 이전하는 문제는 이미 과거에 여러 차례 검토되었지만 여러 문제로 불발됐던 사업이어서 실현 가능성에 의문이 제기됩니다.
그리고 대구시가 채무 상환의 일환으로 추진하는 신청사 건립 기금 폐지가 달서구의회와 시의원들의 반발에 부딪혔다던데요.
네, 신청사 건립기금을 폐지하고 동인동 시청사 매각을 통해 신청사 건립에 착수하겠다는 홍준표 대구시장의 방침에 달서구 선출직 공직자들의 반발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달서구의회는 지난 18일 신청사 건립 약속 이행 촉구 결의안을 채택했고 19일에는 대구시청 앞에서 결의대회를 가졌습니다. 이 자리에서 김해철 달서구의회 의장은 동인동 청사 매각을 통해 신청사 건립을 추진하겠다는 홍 시장의 말이 억지라고 비판했습니다. 달서구에 지역구를 둔 대구시의원들도 이 자리에 참석해 대구시의 기금 폐지 방침을 비판했습니다. 대구시는 지난 1일 청사 건립기금 설치 및 운용조례 폐지안을 입법 예고했고 9월 대구시의회 정례회에서 심사를 앞두고 있습니다.
끝으로 인구 감소 위기에 있는 의성군이 정부로부터 소멸 대응을 위해 210억 원을 지원받는다고요?
네, 경북 의성군을 포함한 전국 89개 인구 감소 지역이 올해부터 내년까지 112억 원에서 210억 원의 지방소멸 대응기금을 받습니다.
네.
지방소멸 대응기금은 향후 10년 동안 매년 정부 출연금으로 1조 원이 지원되며 기초지자체 75%, 광역지자체는 25%로 나눠 배분됩니다. 다만 올해만 7,500원이 배분되는데 투자계획 평가 5개 등급에 따라 우수한 사업을 발굴한 인구 감소 지역과 관심 지역에 더 많은 금액이 배분됩니다. 의성은 사업 우수성, 계획 연계성 등 기준에 따라 이루어진 투자 계획 평가를 받아 최고 금액 지원이 확정됐습니다. 의성은 기금 지원에 따라 메타버스와 로컬푸드를 접목한 청춘 공작소 사업을 추진합니다.
네, 오늘 주간 이슈 점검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이상원 뉴스민 기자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